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고 오셨어요? 자, 이번 주도 또 시작했는데요. 자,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, 자, 저도 예쁜 다육이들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81번입니다. 요 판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. 지금 요 판에는요, 스타보스예요. 너무 예쁘죠? 완전 환엽에 색감이 정말 예쁘게 나와 있는 스타보스고요. 지금 사이즈도 정말 커요. 아이고, 지금 사이즈가요, 13cm 나오고 있습니다. 13cm 나오고 있고 자구도 지금 나오고 있네요. 지금 요 스타보스가 요 아이도 크기가 굉장히 좋아요. 다 환엽으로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요. 자, 사이즈 15cm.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도 있고 여기 옆에도 아주 빨간 빛을 내는 스타보스. 스타보스가 3개가 있고요. 지금 요 아이는 근무지인데 창으로 봤을 때는 약간 슈 근무지 요런 느낌이 나는데 확실하지는 않아요. 요 아이는 SP로 소개를 해드리고요. 자, 옆에 보시면 꽃눈입니다. 꽃눈은 금 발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철화 엮임이 엄청 좋습니다. 번식하실 분들은 요렇게 하나씩 커팅, 요 틀어진 부분 찾으셔서 커팅 하시면요, 요 아이 10개 만들기는 일도 없을 것 같아요. 자, 사이즈가 그만큼 철화 엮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좋은 아이들이고요. 자, 요 철화가 어떻게 나눠진지는 모르겠는데, 자, 여기 사이즈가 한 10cm, 요렇게 철화 봤을 때도 거의 뭐 한 9cm 정도 나오고 있어요. 자, 요런 아이들도 그렇고 한 몸처럼 보이는데 뽑으면 또 이렇게 분리되는 경우도 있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 개수는 모르겠어요. 근데 금은 다 잘 나와 있고요. 요 스타보스 꽃눈 SP로 나가는 아이까지 해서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2번은요, 마리아금 한 판으로요. 지금 요 한 판에는 큰 사이즈보다는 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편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기가 비슷비슷하게 나와 있는데 수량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빼곡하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. 자, 철화도 있고 중간중간에 보시면 요렇게 쌩얼. 요 아이는 마리아가 아니고 그 세인트루인스 느낌이 많이 나네요. 그 아이 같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 보시면 쌍두로 해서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고 요 아이도 지금 얼굴이 분질을 했네요. 자, 중간에 요런 철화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요. 철화가 나오면서 이렇게 풀리면서 또 쌩얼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. 이게 형태가 굉장히 좀 다양하게 나와 있는 편이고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. 자, 색감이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는 아이고 사이즈는 7cm.
자, 요 아이도 크기가 한 5에서 6cm 정도, 5.5cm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자, 조금 더 긴 아이들은 한 8cm까지 나오네요. 자, 크기는 많이 차이는 나진 않죠. 요런 아이들은 잎장이 도톰해서 또 굉장히 좀 부피감 있어 보이는데요. 사이즈는 동일하게 8cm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요 수량이 많은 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도 4만원 드릴게요. 자, 83번 한 판 보여드릴게요. 자, 83번 한 판도 색감도 엄청 예쁘고 이렇게 금무지인데 창이 되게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도 있어요. 지금 손톱 너무 예쁘죠? 자, 요 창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한 9cm 정도 나오고 있네요. 자, 요 창도 예쁘고요. 옆에 보시면 쌩얼, 마리아금 금 잘 나온 아이들로 쌩얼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. 여기는 쌍두. 자, 여기는 복륜감이 굉장히 확실하게 또 비춰지는 부분이 있네요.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엄청 커요. 자, 요렇게 색감 예쁘고 지금 사이즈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화분에 따로 심어 놓으시면 예쁘고요. 자, 큰 아이부터 이렇게 좀 작은 아담한 사이즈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있는 한 판이네요. 자, 요 한 판 마리아금은 83번이고요. 지금 요 정도 사이즈 되면요, 한 10cm, 13, 4cm 정도 나오고 있어요. 아까 전에 요 창 보셨죠? 그리고 옆에 요 마리아금은 한 7, 8cm 정도, 7.5cm 요렇게 나오네요. 자, 요렇게 한 판입니다. 4만원 드리겠습니다. 84번입니다. 84번 하나의 종자로 이루어지진 않았고요. 지금 왼쪽에 보시면 제이드 스타로 지금 확실하게 나와 있고요. 나머지 아이들은 저도 이름을 모르는 아이도 있어서 SP로 보여드리는데 요 하나, 둘, 세 개, 요 종자 세 개는 같은 아이로 보여지고요. 자, 요 아이들은 마리아금, 엘크혼. 자, 요 아이는 삼방금이 이렇게 돌고 있네요. 삼방금이 돌고 있고, 자, 나머지도 요 아이는 지금 실뿌리 아이입니다. 뿌리는 살짝 나와 있으니까요. 바로 그냥 심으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한 판입니다. 약간의 다른 종자들이 섞여져 있는 한 판이라고 보시면 되고, 제이드 스타금은 사이즈들이 다 좋습니다. 사이즈 10cm 나오고요. 위에 아이는 뭐 한 13, 4cm 정도 나오네요. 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가 한 7cm 정도 되고 있는데, 자, 요 아이들은 층수도 엄청 잘 나와 있어요. 자, 요 제이드 스타하고요. 나머지 또 다른 종자의 SP 아이들. 이렇게 해서요. 한 판입니다. 요 한 판은 동일하게 4만원 드리도록 하고요. 자, 요 아이만 사이즈 하나 더 재볼게요. 자, 요 아이 10cm 정도 되고 있고요. 아까 마리아금 요 아이가 한 6cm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85번 한 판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판은 보시면 여기 뭐 도감의 종자도 보이고요.
요 아이는 콩이네요. 콩도 보이고 여기 위에 가면요, 꽃눈도 있어요. 종자가 좀 다양하게 섞여져 있는 한 판이라고 보시면 되고, 금 발현도 전체적으로 뭐 금무지가 나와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철화 엮임이 엄청 좋은 요런 아이들도 있고, 지금 요 얼굴 풀리면서 쌩얼 나온 아이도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만약에 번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좋고요. 그리고 요런 군생처럼 나와 있는 요런 부분은, 요런 아이들은 또 예쁘게 가꾸면서 또 심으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자, 너무 예쁘죠? 자, 이렇게 군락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계신데, 자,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굉장히 다 예뻐요. 그리고 이름이 뭐 도감, 콩, 꽃눈 요런 아이들은 다 잘 알고 계신, 다 대중적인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워보셔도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한 판 수량도 엄청 많아요. 수량 이렇게 많이 드리고요. 85번. 자, 요 아이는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이즈는요, 요렇게 큰 사이즈 아이들은 12cm까지 나오고요. 아까 콩 보셨죠? 콩은 한 6cm. 거의 대부분 요게 거의 좀 작은 편에 속해요. 6cm 이상씩 다 나오는 아이들로 보입니다. 5만원 드릴게요. 자, 86번입니다. 단품의 아메스트로금인데요. 자, 요 아이는 대품으로 키우셔도 돼요. 지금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. 지금 모양도 반듯하고요. 크기는 한 17cm 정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, 지금 일단 수형 자체가 워낙에 예쁜데 금 발현도 물론 좋고요. 그리고 속에 보시면 지금 여기 자연자구 나오고 있거든요. 여기도 자연자구 하나에 나오고 있고, 여기도 자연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. 일단 두 개 보여지는데요. 더 나올 가능성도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요 86번 아메스트로 너무 예쁘죠? 가격도 진짜 괜찮아요. 자, 요 아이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87번은요, 키메라금이고요. 자, 키메라 하면 핑크빛 요런 색감 너무 예쁘죠? 특히 요 아이는 복륜이 굉장히 또렷하게 들어가 있고 잎장도 환엽으로 나와 있어서 진짜 예쁘네요. 자, 측면으로 보시면요, 여기 뒤에 잎장 때문에 약간 기울었는데 원래 얼굴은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환엽으로 아주 금 발현도 잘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. 지금 요 전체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되고 있습니다. 키메라금. 진짜 파스텔 색깔로 이렇게 칠해놓은 듯한 느낌이네요. 자, 이 아이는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네, 88번은요, 세트로 보여드리는데요. 첫 번째는 보석입니다. 보석 철화고요. 자, 이 아이는 콩이에요. 근데 너무 예쁘죠?
콩 복륜과 잎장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고요. 자, 요 옆에 보시면 요 아이는 또 색감이 예쁜 플라멩고입니다. 플라멩고. 그 다음에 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요렇게 4개 세트로 해서요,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철화는 보석은요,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나오고 있는데, 자, 잎장을 보시면 잎장 자체가 굉장히 좀 굵직굵직해서 철화 엮임도 이렇게 굵직하게 엮여지는 특징이 있고요. 아까 보신 콩은 잎성이, 그 다음에 복륜 엄청 또렷하고 예뻐요. 색감 굉장히 예쁩니다. 자, 요 아이도 플라멩고 6cm 나오네요. 색감 예쁘죠? 플라멩고도 붉은 빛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. 자, 요 아이는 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4개 2만원 드리겠습니다. 89번입니다. 경산 마리아금이고요. 자, 요 경산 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뒤에 자구도 있어요. 자구도 같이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고요. 자, 경산의 특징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복륜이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 아이고, 요 아이는 속에 보시면 녹도 짱짱해서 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자구 같이 나가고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나오고 있어요. 경산 마리아금 2만원입니다. 네, 다음 90번 중투 마리아금입니다. 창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창도 예쁘고요. 중투가 좀 독특한 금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. 여기 중간에 보통 복륜금이 많은데 요 아이는 중간에 이렇게 금이 들어가요. 자, 근데 잎성이 창이 정말 멋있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중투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어서 좀 창 예쁘게 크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사이즈는 10cm, 9에서 10cm 정도 되고 있어요. 측면은 이렇게 층수도 나쁘지 않고요. 2만원 드리겠습니다. 자, 91번 원앙이고요. 원앙도 되게 인기가 많죠. 자, 여러분 막 금이 또렷하고 선명하게 들어가 있다라기보다는 전체적인 모양 되게 동그랗게 만들어지거든요. 요 아이가 키우시면 잎장을 보시면 아시겠죠. 요 잎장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잖아요. 자, 전체적인 모양 자체가 동글동글하게 나오면서 은은하게 퍼지는 요런 핑크빛 색감이 굉장히 예쁜 그런 창의 아이인데요. 자, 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되고 있고, 얼굴 요 지금 생장점 주변으로 보셔도 뿌리는 아주 건강하게 지금 탄력받아 잘 크고 있는 그런 상태네요. 자, 요 아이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아이 보시기 전에 요 아이부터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요 아이 슈퍼클론입니다. 슈퍼클론 창 너무 예쁘죠? 자, 창의 색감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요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쁜 요런 아이인데요. 자, 요 아이 컸을 때 요 대품의 모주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자, 슈퍼클론 아이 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소개해드릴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전체적으로 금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. 어디 하나 이렇게 치중되지 않고요. 골고루 금이 이렇게 분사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의, 자, 요 잎장 끝에 요런 색감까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슈퍼클론입니다. 뿌리 탄탄하게 있고요. 지금 요 아이는요, 사이즈가 10cm. 자, 10cm 나오고 있습니다. 똑같이 모주처럼 그렇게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자, 요 아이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. 자, 93번은 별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 별은 자구 커팅해서요. 이제 뿌리 나올 때가 됐는데 했는데요. 여기 사이에 어디였죠? 잠깐만요. 여기 사이에 보이시죠? 지금 이제 뿌리 나올 거예요. 이제 뿌리 나오기 시작한 그런 별마리아 금입니다. 금 발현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. 금 발현 복륜으로 아주 또렷하게 잘 나와 있고 이제 뿌리도 나오고 있는 그런 별 자구고요. 자, 사이즈는 4cm 되고 있습니다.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금 발현이 워낙에 잘 나온 아이라서 자, 요런 자구들은 괜찮아요. 자, 가격은 10만원 드릴게요. 94번 킹레드입니다. 자, 요 아이는요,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얼굴 반듯하고 지금 사이즈는 한 6cm, 네, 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측면으로 보시면요, 층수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 있어요. 층수 좋은 그런 아이고요. 또 위에 얼굴이 크면서 입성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얼굴이 진짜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킹레드입니다. 94번 2만원 드리겠습니다. 자, 95번은 엘리자베스금 자구입니다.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되게 예쁘네요. 자, 커팅해서 아직 뿌리는 나오진 않았는데요. 속에 녹은 짱짱하게 잘 나와 있는 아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 6cm. 자, 95번 엘리자베스금. 자, 5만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브다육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